아침에 거울을 보며 실망할 때가 있나요? 피부는 칙칙하고 생기가 없어 보이죠. 기미와 주근깨가 더 뚜렷해지고 필링이나 레이저 시술은 부담스럽죠. 비싼 크림은 효과가 잠깐이고 부작용이 걱정되시나요? 집에서 간단한 레시피로 어려 보이는 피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20년 넘게 환자를 치료하며 얻은 저만의 비법을 공개합니다. 부엌에 있는 흔한 재료 3가지로 기미 케어 크림을 만들 수 있어요. 화장품이나 피부과 시술에 돈을 더 쓸 필요가 없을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실용적인 피부관리 비법을 받아보세요. 피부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진지하게 시작해 볼까요? 아침에 거울을 보고 이게 정말 내 얼굴인가 놀란 적 있으신가요? 사진 찍기 싫고 예전처럼 웃을 자신이 줄어든 적은요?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저도 거울 보기가 두려웠던 시기가 있었어요. 피부과 의사라고 해서 피부 고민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예민해집니다. 20년 넘게 환자를 만나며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피부가 예쁜 건 운이나 유전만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매일 피부에 무엇을 공급하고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해요. 김지숙 어르신은 피부 처짐으로 슬퍼하셨어요. 2달 뒤 동창회 때문에 걱정하며 진료실에 오셨죠. 선생님, 20년 만에 동창회를 가는데 거울 볼 때마다 마음이. 아침에 거울을 보며 실망할 때가 있나요? 주근깨와 기미가 날마다 더 뚜렷해지고 피부는 칙칙하고 건조해 생기가 없어 보이죠. 필링 레이저 같은 시술이나 비싼 크림을 써도 비용만 많이 들고 효과는 잠깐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자극이나 부작용으로 상황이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집에서 주근깨를 싹 지우고 다시 어려 보이는 피부를 찾게 해줄 아주 간단한 레시피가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 20년 넘게 일해온 의사입니다. 피부과 의사도 피부 고민이 없을 거라는 생각은 오해입니다. 오히려 더 예민하죠. 20년간 수많은 환자를 만나며 깨달은 건 예쁜 피부는 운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전도 중요하지만 매일 피부에 무엇을 주느냐가 핵심입니다. 70세 김지숙 어르신은 피부 처짐으로 슬퍼하셨죠. 동창회 앞두고 얼굴이 칙칙하고 주름이 많아 걱정하셨어요. 피부가 건조하고 기미가 넓게 퍼져 있었지만 포기하지 말라고 했어요. 천연 마스크를 권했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주일 만에 피부가 마법처럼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가족들이 놀라고 이웃들이 비결을 물을 정도였죠. 딸이 엄마 시술 받고 왔냐고 물을 정도였으니까요. 한 달 후 20년간 일하면서 보기 드문 변화였어요.
칙칙한 피부는 환해지고 결은 매끄러워졌습니다. 3개월 후 10년은 젊어 보인다는 칭찬을 받았죠. 동창들도 칭찬해 주어 무척 행복해 하셨습니다. 오늘 비법을 듣고 대충 넘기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간단하지만 꾸준히 유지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효과를 보면 정말 다르네 하고 느끼실 거예요. 그 기분 여러분도 느껴보고 싶으시죠? 그럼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준비하세요. 20년 젊어 보이게 할 마법 레시피를 얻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재료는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잘못 들은 게 아니에요. 피부결이 매끄러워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정말 10년은 젊어 보이신다니까요. 동창들도 칭찬해 주시니 어르신께서 무척 행복해 하셨어요. 여러분, 약속 하나만 해주세요. 피부 비법을 듣고 너무 간단하네 하며 넘기지 않겠다고요? 간단하지만 쉽진 않아요. 방법은 단순해도 꾸준히 유지하는 건 어려워요. 그래도 효과를 보면 다르다는 걸 느껴요. 그 기분을 느껴보고 싶으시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제 준비하세요. 첫 번째 재료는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잘못 들으신 게 아니에요. 빵 만들 때나 청소할 때 쓰는 재료로 아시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베이킹소다의 순한 각질 제거 능력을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 재생이 느려져 각질층이 쌓여 칙칙해 보입니다. 베이킹소다는 미세 입자로 완고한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 줍니다. 물로 씻어도 깨끗하지 않던 분들이 베이킹소다로 훨씬 깨끗해졌다고 해요. 모공 속 오염물도 베이킹소다 조금이면 말끔히 정리됩니다. 오래된 먼지 피지 피지막은 피부를 거칠게 하고 트러블의 원인이 됩니다. 베이킹소다는 약알칼리성이라 피지를 중화해 깨끗이 닦아줍니다. 입가나 턱 아래 칙칙한 부위는 베이킹소다로 눈에 띄게 환해집니다. 작은 잡티나 고르지 않은 피부톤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pH 균형을 맞춰 미세 염증을 줄이고 피부를 건강하게 합니다. 알칼리성이라 오래 쓰면 건조해질 수 있으니 다른 재료와 함께 써야 해요. 끝까지 제대로 들어주세요. 잘못 적용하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 있어요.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죠. 그래서 두 번째 재료는 사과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는 천연 산성을 가져 두 성분이 서로 보완하고 균형을 맞춰줍니다. 사과 식초는 한국 사람들에게 친숙하죠. 집에 한 병씩 있지 않나요?
소화를 돕고 혈당을 낮추며 체중 관리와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균형을 잡아주고 염증을 줄여 피부를 맑게 해줍니다. 하지만 알칼리성이라 오래 쓰면 건조해질 수 있어요. 다른 재료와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잘못 적용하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재료는 바로 사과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는 한국 사람들에게 아주 친숙하죠. 집마다 한 병씩은 꼭 있지 않나요? 소화를 돕고 혈당을 낮추며 체중 관리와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과에서는 사과 식초를 천연 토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부를까요? 사과 식초에 알파 하이드록시산이라는 천연 산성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고급 화장품에 꼭 들어가는 유명한 성분이에요. 설화수 아시죠? 설화수 화장품에도 알파 하이드록시산이 들어있습니다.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합니다. 오래된 피부가 벗겨지면 새로운 피부가 드러나 훨씬 매끄럽고 밝아 보이게 됩니다. 사과식초는 피부의 칙칙함을 없애고 생기 있고 균일한 피부톤으로 가꿔줍니다. 이게 바로 사과식초가 두 번째 재료가 된 이유입니다. 효과는 뛰어나지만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습니다. 여기 피부가 예민하거나 쉽게 여드름이 나는 분 계신가요? 잘 들어두셔야 합니다. 사과식초는 천연 항균 작용이 있어서 피부 표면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유행균을 제거하고 여드름 자국도 빨리 회복되며 흉터도 옅어지게 도와줍니다. 항균 효과 덕분에 피부 자극도 줄고 가려움도 완화됩니다. 또 다른 좋은 점은 사과 식초에는 비타민, 미네랄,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이런 성분들은 환경 오염이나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뿐 아니라 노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사과 식초는 산성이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레시피와 방법이 있으니 그걸 참고하세요. 세 번째 재료는 바로 요거트입니다. 왜 요거트를 선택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피부는 스스로 두꺼워져 외부 자극을 막으려 합니다. 마치 상처가 아물 때 딱지가 생기면서 각질층이 두꺼워지는 것과 같습니다. 사과식초는 산성이 있어 단독으로 쓰는 건 피해야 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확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요거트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피부가 거칠고 칙칙해 보이는 겁니다. 피부 장벽 기능이 20%만 약해져도 5살은 더 늙어 보여요.
건강한 피부 장벽을 회복하면 최대 10살은 어려 보일 수 있어요. 피부 장벽을 어떻게 되살릴 수 있을까요? 답은 바로 발효의 힘입니다. 김치 드시죠? 된장도 즐겨 드시죠? 왜 우리 조상님들이 발효 음식을 좋아했을까요? 발효 과정에서 특별한 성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요거트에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피부에 좋아요. 여드름이나 피부염을 일으키는 세균을 억제해 줍니다. 요거트에는 젖산이 들어있어 각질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피부를 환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 요거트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피부를 더 탄탄하게 하고 주름을 줄여줍니다. 이제 신의 공식이라고 할 수 있는 3가지 재료를 소개했어요. 잘 집중해서 들으시고 종이와 펜을 준비해 두세요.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 사과식초는 산성입니다. 베이킹소다가 각질을 제거해 길을 열어줍니다. 혈색을 돋고 생기 있게 만드는 비법 이제 공개합니다. 놀랍죠? 이제 안심하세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종이와 펜을 준비하세요. 참고할 내용이 많습니다. 3가지 성분이 왜 잘 어울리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베이킹소다, 사과식초, 요거트의 효능을 알아볼까요? 비율이 중요해요. 피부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베이킹소다가 각질을 제거하고 식초가 살균합니다. 요거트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회복을 돕습니다. 세 개는 사슬처럼 이어져 있어요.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요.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 식초, 요거트. 꼭 무가당 요거트를 쓰세요. 설탕은 안 좋아요. 첨가물 없는 천연 요거트가 가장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 베이킹소다를 그릇에 넣으세요. 사과 식초를 조금씩 부어주세요. 거품이 생길 거예요. 알칼리와 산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니 걱정 마세요. 거품이 모공 속 노폐물과 피지를 씻어줍니다. 거품이 가라앉으면 요거트 한 숟가락을 넣으세요. 잘 섞어 걸쭉한 농도가 될 때까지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마스크가 완성됩니다. 요거트의 시원함, 식초의 따끔함, 소다의 매끈함. 처음엔 생소하지만 몇 분 지나면 편안해집니다. 팩 시간은 10-15분, 너무 오래 두지 마세요. 미지근한 물로 씻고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바세린도 좋은 선택. 제 채널에 영상이 많아요. 피부가 환해지고 건강해진 느낌을 줄 겁니다. 저도 수년째 이 레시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걱정되겠지만 피부가 금방 편안해질 거예요. 팩은 10-15분이 적당해요. 너무 오래 하면 피부가 건조해져요.
미지근한 물로 씻고 보습제를 발라 수분을 지켜주세요. 바세린은 저렴하지만 피부에 기적 같은 효능이 있답니다. 제 채널에 바세린 영상이 많으니 참고해보세요. 단 한 번 사용으로도 피부가 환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세안 후 피부가 매끄럽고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하면 4주 만에 달라질 거예요. 피부를 맑게 하고 갈색 반점을 옅게 해줄 거예요. 최고의 효과를 위해 놓치면 안 될 3가지. 첫째, 얼굴 전체에 바르기 전에 작은 부위에서 테스트하세요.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알레르기 위험을 피할 수 있어요. 둘째, 저녁 8시 이후에 팩을 하세요. 피부가 휴식하는 시간에 영양을 공급해 주세요. 셋째, 다음날 아침엔 꼭 선크림을 바르세요. 재생된 피부는 햇빛에 더 민감하답니다. 선크림을 바르면 밤사이 노력이 헛되지 않아요. 욕심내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나이 든 피부는 더 민감하니 주의하세요. 얼굴뿐 아니라 목에도 사용해보세요. 손에도 발라보세요. 나이 들며 갈색 반점이 생기기 쉬워요. 손에도 발라보세요. 나이 들며 갈색 반점이 생기기 쉬워요. 손에도 발라보세요. 나이 들며 갈색 반점이 생기기 쉬워요. 저녁은 먼지에 노출될 일이 적어 혼합물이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스크 후 아침 외출 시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재생된 피부는 햇빛에 민감합니다. 선크림을 꼭 발라주세요. 선크림 한 겹으로 보호하고 전날 밤 노력을 헛되지 않게 하세요. 욕심내지 마세요. 이 레시피가 좋더라도 주 1회면 충분합니다. 나이 든 피부는 얇고 민감하여 과도하게 사용하면 자극됩니다. 얼굴 외의 부위, 예를 들어 목에도 적용해보세요. 목 피부도 환해지고 주름이 줄었다고 느끼셨을 겁니다. 인상은 얼굴뿐 아니라 다른 피부 부위에서도 완성됩니다. 안전하게 실천하는 법을 놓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피부가 민감하거나 두드러기, 습진이 있는 분은 신중히 판단하세요. 의사와 상의한 뒤 사용하세요. 상처가 있다면 완전히 아문 뒤 시도하세요. 기미 여드름 치료제 사용 중인 분은 의사와 먼저 상의하세요. 사용 중에는 피부 감각을 주의 깊게 살피세요. 화끈거리거나 가려움이 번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피부가 맞지 않는 신호입니다. 몇 분간 살짝 따끔거리는 정도라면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세요. 단기 들어가면 가려움을 유발합니다.
건조한 분은 올리브 오일이나 꿀을 더해 보습감을 높이세요. 가장 중요한 점은 밤 8시 이후에 마스크를 하세요. 이 시간은 피부의 황금 시간입니다. 몸의 리듬이 느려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며 혈액순환도 안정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피부도, 마음이 편안해지면 피부도, 마음이 편안해지면 피부도. 피부가 화끈거리거나 가려운 붉은 반점이 생기면 즉시 미지근한 물로 씻고 중단하세요. 피부에 맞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몇 분간의 따끔거림은 정상 반응일 수 있습니다. 자극을 줄이려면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세요. 피부가 건조하다면 올리브 오일이나 꿀을 추가하여 마스크를 순하게 만들고 보습을 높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밤 8시 이후에 마스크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피부의 황금 시간입니다. 밤 8시 이후는 몸의 리듬이 느려지고 마음이 편안해져 피부가 영양을 잘 흡수합니다. 밤 8시부터 자정 전까지는 피부 세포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이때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피부과 전문가들이 이 시간을 골든 아워라고 부릅니다. 밤 8시 이후 마스크의 또 다른 이점은 햇빛이나 먼지 걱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각질 제거 직후 외출하면 햇빛에 쉽게 탈 수 있고 기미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저녁 휴식 직전에 마스크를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유롭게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마스크를 하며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가족과 이야기하며 마음까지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이 시간은 피부뿐 아니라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마스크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예쁜 피부는 매일 어떻게 먹고 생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새로운 식습관이나 불규칙한 생활을 하면서 결과만 탓해서는 안 됩니다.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65세 이후에는 갈증을 덜 느껴 물을 적게 마시기 쉽습니다. 피부는 나무와 같아서 물이 부족하면 생기가 돌기 어렵습니다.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1.5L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귤, 오렌지, 키위의 비타민 C는 피부에 좋습니다. 당근, 단호박의 비타민 A는 피부를 환하게 하고 색소 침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 아보카도, 호두처럼 좋은 지방이 많은 음식은 오메가3를 공급해 피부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셋째, 단과 기름지게 튀긴 음식은 줄이세요. 설탕과 나쁜 지방은 노화를 촉진합니다. 대신 찌거나 삶은 조리법을 선택하면 심장 건강에도 좋고 피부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생활 습관으로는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수분 섭취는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껴 물을 덜 마시게 됩니다. 귤, 오렌지, 키위, 당근, 단호박이 피부를 건강하게 합니다. 단 음식과 기름진 튀김은 줄이세요. 노화를 촉진합니다. 찌거나 삶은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심장과 피부에 좋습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세요. 깊은 잠은 피부 재생에 좋습니다. 숙면을 취하면 피부가 쉴 시간을 얻어 환해집니다. 매일 가볍게라도 움직이세요. 20, 30분 걷기가 좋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부가 혈색 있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 4주 꾸준히 유지하면 피부가 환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자신을 돌보세요. 피부가 환해지는 것을 볼 때 미소도 밝아집니다. 믿음과 자신감이 사람을 젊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아름다움은 변화를 사랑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 레시피를 꼭 시도해 보세요. 매주 작은 선물처럼 활용하세요. 마스크를 할 때마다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돌보세요. 꾸준히 하면 예상치 못한 순간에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늘 귀 기울이고 답변할 것입니다. 매일 더 빛나는 자신을 마주하세요. 어떤 나이에서도 자신감 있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혜의 꽃정원입니다. 듣기만 해도 예뻐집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